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 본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함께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잖아요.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나게 힘차게 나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우리 이 시간 우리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우리 주님 앞에 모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다 함께 모여. 우리 이 찬양할 때는 제자리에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어날 때는 최고의 보물 예수님을 한번 큰 소리로 외치면서 일어날게요. 자, 엉덩이 반쯤 들었죠? 자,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최고의 보물 예수님! 주님 앞에 다 함께 모여 우리 유치부 친구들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다 함께 모여 주님만 찬양해. 주님 앞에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해. 찬양과 기도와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경배와 우리 마음 받으시는 하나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 다 같이 유치부 친구들 고백하며 나갑니다.
주님 앞에 다 함께 모여 주님만 찬양해. 주님 앞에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해. 찬양과 기도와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경배와 우리 마음 받으시는 하나님.
찬양과 기도와
찬양과 기도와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경배와 우리 마음 받으시는 하나님.
찬양받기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대요. 그것은 바로 거저주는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돈도 필요 없고요, 잘생겨도 필요 없고요, 그냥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는, 예수님만 믿는 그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그 거저받는 그 선물을 받을 수 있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거저받는 선물이 뭐라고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거저받는 우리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하나, 둘, 셋. 그래요. 우리 다 같이 거저받는 선물, 천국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 천국, 거저주시는 선물. 천국, 천국, 거저주시는 선물. 무슨 일에서 벌지 않고 무슨 자격도 아냐. 오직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거기 집이 많아. 와우! 거저 주시는 선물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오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무슨 일 해서 벌지 않고 무슨 자격도 아냐. 오직 천국 천국 거저 주시는 선물 거기 집이 많아. 와우! 거저 주시는 선물 거기 집이 많아. 와우! 거저 주시는 선물 길은 오직 예수 거저 주시는 선물.
우리 그 하나님께서요, 나에게 거저주시는 그 선물을 통해서 나와 늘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대요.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나를 너무너무 사랑한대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지금 집에 있는 그 친구들 또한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한대요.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며 사랑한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으로 바로 우리 하나님을 고백해요. 나보다 앞서 그 길을 먼저 가신 예비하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시는 분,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내가 가야 할 길 모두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두 손 들고 고백합니다.
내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기 원하네. 내 손을 들어 주를 붙들기를 원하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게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을 다 같이 찬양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서 만나지 못한 지 벌써 4주가 지났어요. 너무 오랫동안 만나지 못해서 목사님 여러분들이 참 많이 보고 싶고 빨리 인사하고 싶어요. 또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키가 많이 크지 않았을까 너무나 궁금해요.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 예배자를 찾으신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예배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구호 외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최고의 보물 예수님! 자, 다시 한번 우리 외쳐볼까? 최고의 보물 예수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5가지 색깔 복음 이야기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7장 24절의 말씀, 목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봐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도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창세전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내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들었던 많은 성경 이야기들을 기억하나요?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 그물로 고기를 잡은 어부 이야기, 달란트 이야기들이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많은 성경 이야기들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고 그 나라가 빨리 오기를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사람들의 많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었죠. 그 나라에 들어가기 전에는 꼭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왜 심판을 받아야 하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 바로 구원에 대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해 주셨죠. 아담과 하와가 이 땅에서 처음 그 기쁨을 누렸어요. 처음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모든 것이 아름답고 풍요로웠죠. 무엇보다 여러분, 부모님과 함께 식사도 하고 공놀이도 하고 책도 읽는 것처럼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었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늘 기쁨이 있고 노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빛의 색깔인 노란색으로 기억할 거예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찾아왔죠. 무슨 모습으로 왔나요? 바로 뱀의 모습으로 찾아와서 두 사람을 유혹했어요. 하나님은 너희에게 숨긴 것이 있어. 너희를 사랑하는 척 하시지만 사실 너희를 진짜 사랑하지는 않아. 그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지. 하지만 이것을 먹으면 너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니까. 죽지도 않을 거야. 내 말을 믿어봐. 이러한 뱀의 꼬임에 넘어간 하와는 손을 뻗어서 선악과를 따서 자기도 먹고 아담에게도 먹게 하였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죄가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을 보는 눈은 어두워지고 죄는 깨닫게 되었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부끄러워서 얼른 나뭇잎으로 옷을 지어 입었답니다. 죄가 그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었어요. 죄는 바로 깜깜한 검정과 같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든답니다. 그래서 죄인으로 태어난 우리 모두는 빛 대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노란색인 하나님의 나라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린 것을 검은색으로 기억할 거예요. 바로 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깜깜한 죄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실까요? 아니죠. 맞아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답니다. 우리는 혼자서 까만 죄에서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대신 검은 죄의 값을 갚게 하셨죠. 어디에서 그 값을 갚으셨나요? 맞아요. 바로 십자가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서운 강도들과 함께 죽으셨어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시고 마지막까지 죄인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 돌아가셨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를 깜깜한 죄에서 구원해 줄 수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피를 닮은 빨간색으로 기억할 거예요. 이제 우리는 까만 옷을 입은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의 빨간 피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하얀 옷을 이렇게 입혀주셨죠. 우리의 보이지 않던 눈도 이제는 다시 밝아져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도 듣게 되었어요. 바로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과 목사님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건 바로 예수님의 붉은 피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어요. 검은 옷이 아닌 하얀 옷을 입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흰색으로 기억해 볼까요? 저와 여러분은 이제 검은 옷이 아닌 하얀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는 것으로 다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도 기뻐하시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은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하세요. 씨가 땅에 심겨지면 싹이 난 후에 키가 쑥쑥 자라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구원받은 이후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더 아름답게 성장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우리는 천국에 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얀 옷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착하고 멋지게 살아야 해요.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예배할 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말씀에도 순종하고 친구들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해요. 예전에는 동생에게 양보하지 못하고 막 화를 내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키가 쑥쑥 자라는 큰 나무처럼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이것을 키가 쑥쑥 자라는 초록색으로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5가지 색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이야기해 보았어요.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의 나라, 빛 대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노란색. 그러나 우리는 이 나라를 잃어버렸어요. 무엇 때문에 잃어버렸나요? 바로 새까만 죄 때문이었죠. 검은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빛 대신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깜깜한 곳에서 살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누구를 보내주셨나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빨간색 피를 흘리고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고 우리의 검은 죄는 하얗게 씻겨졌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얀색 옷을 입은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키가 쑥쑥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예수님을 따라 자라야 해요. 어린 새싹이 푸른 잎을 가진 나무가 되는 것처럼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시겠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해 볼까요? 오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 드렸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에 따라서 함께 기도해 봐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검은 죄인으로 살고 있던 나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죄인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제는 예수님을 더욱 닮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과 동생과 친구들도 더욱 사랑하는 유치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 병으로 인해 이제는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빨리 고쳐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제는 죄의 영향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로 멋지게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이후에 짧지만 공과 활동을 준비해 보았어요. 마지막까지 우리 부모님과 함께 예배를 잘 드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반가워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복음 목걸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가위와 풀, 그리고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색종이는 5가지 색상이 필요해요. 먼저 하나님 나라를 뜻하는 노란색 색종이, 우리의 시커먼 죄를 의미하는 검정색 색종이, 예수님의 빨간 보혈을 뜻하는 빨간색 색종이, 예수님의 피로 깨끗해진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는 하얀색 색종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어린이를 뜻하는 초록색 색종이. 이렇게 5가지 색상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출발! 먼저 노란색 색종이를 잘라줄 거예요. 쓱싹 쓱싹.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색종이를 다 자르고 나면 아까 얘기해줬던 순서대로 무슨 순서죠? 노란색, 검정색, 빨간색, 하얀색, 초록색 순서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노란색 종이 한쪽 끝에 풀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짜잔! 쉽죠? 그 다음 무슨 색? 네, 그렇죠. 검정색 색종이를 같은 방법으로 풀을 붙인 후 색종이를 짜잔! 다음 빨간색 종이 짜잔! 짜잔! 복음 목걸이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오? 근데 목걸이를 하려고 보니 너무 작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놓은 긴 복음 목걸이랑 이 아이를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와! 알록달록 와! 예쁜 복금 목걸이가 만들어졌어요. 짠! 복음 목걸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어때요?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봤지만 색종이 하나하나의 의미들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노란색, 검정색, 빨간색, 하얀색, 초록색. 5가지 색깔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 집에 있는 언니나 동생, 엄마랑 아빠에게 복음 목걸이를 걸어주면서 이 의미를 하나하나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복음 목걸이 예쁘게 하고 주님 예배드리는 주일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